21일 노원구 사다리차 전부 손자 데리고 가던 할머니 참변. 목욕차 쪽에서 계속 사람들 조종해서 같은 방식으로 사고 나게 만드는 듯하다. 광주건설 글 적게 만들고 집에서 아버지와 형이 누수 작업하며 형을 마주치게 하는 상황 만들어 유세차량 사고 나는 것을 보게 되었다. 반도건설 글 적게 만든 뒤 어머니 운동시켜드리고 있을 때 아버지가 와서 도망치듯 방에서 나가는 그런 것이 있고 노원구 할머니 참변 사고 기사를 보게 된. 목욕차 오기 전에 실종하던 몇 명 그릴 거 그려놔야지 하게 만든 뒤 실종하던 그릴 때 목욕차가 와서는 올 때쯤 불 끄고 없는 채 하고 발생된 기차 터널 진입 사고도 그런 사고이다. 비슷한 방식으로 실종하던 그릴 때가 아닌 어머니 소변 보게 해드리려고 옮기는 중에 목욕차가 배를 눌러 세차장 차량 들이받는 생활용품점 돌진 기사도 그렇고 의도적으로 뭔가 하게끔 만드는 찔러보는 식으로 어떤 사고가 발생하는지 관찰하는 듯하다. 일신방직에서 하는 거 보니까 그런 식으로 사고가 발생되는 것으로 알고는 괴롭히는 것을 멈추지는 않고 괴롭히되 발생하는 사고 피하는 연구하는 듯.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사고 발생되는 거 알고는 그 못된 짓 하되 상황 피하는 그런 거 연구하는 자들이죠. 광주 그 일신방직 그쪽에 있던 사람들이 비슷하게 한 겁니다. 2015 2월 15일 날 광주건설 쪽에서 우리 집 물세개 아닌가 이런 걸 적게 만든 거죠. 이런 걸 적었는데 이제 이런 걸 적게 만들고 그 일신방직처럼 광주건설 일신방직 거기도 광주건설 그쪽 사람들인 것 같은데 생긴 거나 하는 거 보면은 그쪽 사람들이죠. 그쪽 사람들 생긴 거 비슷하게 생겼고 하는 말투나 뭐 그런 것도 비슷합니다. 그쪽 사람들인 것 같으면 광주건설 그쪽 사람들. 호남창호 광주건설 그쪽 사람들. LG 아이샤시 공장. 네, 글 적고 이제 그거 있었죠. 집에서 누수 그거 작업한다고 이제 밖에서 그거 했었는데 이제 유세차량 사고가 난 거죠. 그리고 사고 나니까 이제 뭐 하면은 형이 뭐라 하겠다 이제 염려 같은 거 들게 만드는 거죠. 이거 어제 또 그거 한 겁니다. 어제도 이제 이 사고 발생해갖고 온 것 같지만 저녁쯤에 이제 그거 한 거지. 소리 같은 거 크게 들리고 이제 형이 내는 소리 같은 거 듣게 만들고 이제 공격적으로 하게끔 만든 거죠. 반동건설처럼 주지도 않은 안전용품 사인하는 식으로 해서 하게 만들어서 사고 나게 만드는 세력이 있는가, 이제 이런 걸 적은 거죠. 반도건설 주지도 않은 안전용품에 사인하게끔 만들었다. 그런 식으로 하면 사고가 발생되는지 알고 의도적으로 사고 나게 만들기 위해 내 거 작성해 놓은 서류들을 어떻게 해서 사고 나게 만드는 세력들이 있는가. 실종하는 그때 괴롭히는 다음마나 사장과 성씨 같은 남씨 아줌마 세력 때문에 세월호 지원헬기 추락 같은 사고 발생한다고 하면 그런 식으로 사고 나게 만드는데, 반도건설 일하는데 크레인 전도 사고 있었으니 남씨 세력 때문에 화재도 안씨 문제 생긴다면 의도적으로 주지도 않은 안전용품 사인하라는 식으로 하거나 내가 작성해 놓은 서류 등으로 붕괴나 크레인 전도 같은 사고 나게 만드는 것이다. 잇따르는 사다리차 사고 손자 데려가던 할머니 참변.
아파트 단지에서 이삿짐을 나르던 사다리차가 쓰러지는 사고가 났습니다. 길을 걷던 60대
사다리차 사다리가.
네, 어머니 뒤에서 그 잡아들이고 그거 했죠. 이제 옮겨 운동시키는 그런 거 하는데 목욕차 오듯이 목욕차 조종하는 데서 아버지 조종하고 있죠. 그래갖고는 와갖고는 그거 한 겁니다. 상황을 만든 거죠. 그래갖고 어머니 운동시키다가 그냥 자리에다 놔두고 내 방으로 왔죠. 새벽에 그런 일이 있었고 이제 2시 10분에 그런 게 있었다고 해.
오늘 오전 6시 20분쯤 서울 당산동 영등포 유통상가 앞 지하 상수도관이 파열돼 물이 새어나오면서.
이것도 관련 있는가 모르죠. 반도건설 주지도 않은 안전용품 사인하게끔 만들어갖고 이런 붕괴나 크레인 전도 같은 사고 나게 만드는 그런 식으로 해. 그 상수도관 파열나게 만드는가 모르죠. 광주건설 누수나게 만들듯이. 우리 집도 그렇게 어떤 식으로 주지도 않은 안전용품 사인하는 식으로 해갖고 저거 물세개 만들어놨을지 모릅니다. 전에 그거 관련해갖고 적었죠. 유세 차량 그 사고 나기 전에. 경찰서 게시판 글 적고 누수 잡히도 어떤 글들 적게 만들어 누수 나무 막으려고 일부러 우리 집 물세개 한 것인가. 이럴 때 보면 하면 안 되는가 하다가 나중에 상황 터질 때 피하던데 상황 조정하는 것을 그런 자도 못 피하게 사정없이 쳐줘서 어떻게 하면 누수 나는지 아는 자들이 우리 집 누수 나게 했다면 그런 자들도 쳐주시고 이런 거에 적었는데 그 상수도관 파열됐다고 계속 하는 거죠. 같은 집. 그 괴롭힌 상황 조정하는 거 통제하는 거에 거기 대적하는 세력들이 그거죠. 이제 못된 짓 하든 이제 상황 피하려고 이런 식으로 치면은 이런 식으로 피하고 막 그런 거 하려고 계속 같은 짓 해서 그거 괴롭히는 거죠. 21일 날 안전드림 적은 거예요.
6시 11분에 적은 거죠.
반도건설에서 반도건설 지금 주주가
네, 새벽 6시 11분에 적고 2시 20분에 사고 발생하고 거기다가 크레인 전도 같은 거에 사고 관련해갖고 적어놨는데 그거 한 거죠.
쳐주시고 없어져서 아니 내 거 서류가 그 내가 일 나가서
그냥 대충 하나 쳐주시고 없어져서
먹기 주관하는
대충 하나 붕괴나 크레인 전도 같은 사고 나게 만드는 것 같기도 했는데 산업차 전도해갖고는 할머니랑 손자 사다리차가 덮쳤다고 해. 그런 것이 보기 있는 거죠. 계속 그러니까 목격자 그쪽 세력이나 경제건설 그쪽 세력이나 그런 세력들이 상황 만드는 곳에 대적하는 자들입니다.
알면서 자기들은 뭔 터질 그런 거 안 하죠. 자기들은 시키죠. 시키고 안 하고 그 상황 만들 때쯤 되면은 샥 피한다고요. 그 사람들 보면 하는 거 보면은. 그리고 이런 식으로 상황 발생하는 줄 알고 일부러 자기들 공격하게 만들거나 그런 짓 하죠. 어제 그게 한 게 그거죠. 내 사고 나갖고 또 그때처럼 그거 했구만. 소리로 일부러 건드리는 거죠. 그리고 이제 생각 같은 거 조정해갖고 이제 뭐 하기 전에 안 좋은 생각 들어갖고는 상대방 향한 공격적인 생각 들어갖고 딱 뭔가 하게 만들고 이제 그 자들이 이제 내가 한 번 하면 한 10번, 20번, 100번, 1000번, 10,000번 이렇게 하는 것 같은 그런 것 같은 거죠. 그것들 하는 것이. 일부러 공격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그것들이.
21분, 21일 오전 6시 20분쯤. 뭐 계속 사고 나는 거 말해도 계속 하는 것에 상황 발생되는 거 피하려고 그러는 거죠. 못된 짓 하되. 상황 만드는 곳이나 이런 사고 발생시키는 곳에서 하지 말라는 거 안 하고 계속 하지 말라는 거 하거나 괴롭혀대는 그런 거 하다가 발생되는 상황에서 피하려고 해요.